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고보서 5장 9절의 말씀으로 인내와 기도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후에 40년 동안 광야에서 원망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원망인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죄를 짓는 행위입니다. 원망함으로 불순종하고 스스로 고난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 원망하지 않아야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은 그가 구주로 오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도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자기 땅에 오신 메시아를 박해한 것입니다. 자신들에게 오병이어를 베풀 때에는 예수를 억지로 잡아 임금을 삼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로마 제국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원했습니다. 예수께서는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셨지만 그에게서 돌아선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는 심판주로 문 앞에 계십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바라보고 믿음의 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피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재판을 받아서 그 죄값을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이렇거든 하나님의 법은 더한 것입니다. 심판이 우리에게 올 때 무엇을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예수께서 구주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죄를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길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원망하지 않기 위해서는 십자가로 가까이 나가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헐어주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원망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망이 아닌 감사를 하기 원하십니다. 감사는 원망이 사라지게 합니다. 또 원망의 원인을 없애버립니다. 나에게 원망이 있는지 감사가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영적인 건강을 달아보는 것입니다. 감사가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심판의 때가 될 때까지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다시 오실 때 선한 일을 행한 자들을 찾으실 것입니다. 주 예수는 언제 다시 올지 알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지 않는 자들은 바깥 세계에 쫓겨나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또 거기서 슬피며 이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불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는 것은 사람의 연약함에서 나오는 죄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죄만이 아닌 모든 믿는 사람들의 죄인 것입니다. 마른 땅 같은 사막에서 우리는 주 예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문 밖에 서 계신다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